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프보트와 레스큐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앞에 있는 선박은 라이프보트와 레스큐보트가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컨테이너선이나 대부분이 컨테이너선이죠. 컨테이너선은 저렇게 양현에 각각 라이프보트랑 레스큐보트가 있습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한 개는 라이프보트, 한 개는 라이프보트 겸 레스큐 보트라고 불립니다. 그냥 보통 흔하게는 뭐 일 번 라이프보트, 이 번 라이프보트 이렇게도 불리고요. 그 똑같이 생겼는데 한 개가 스피드가 조금 더 빠르더라고요. 그 안에 그 있는 물건들은 다 똑같고요. 그렇게 돼 있고, 우선 이렇게 있는 배도 있고, 저희 배는 레스큐 보트는 스피드 보트처럼 하나 생겨 있고, 요렇게 라이프보트는 요렇게 free fall 타입입니다. Free fall 타입이라서 정말 무섭거든요. 이거 저는 만약에 배가 침몰한다 해도 저거 와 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품고 있습니다. 저게 저렇게 생겼지만 바로 바다에 사십 미터 공중에서 바다로 바로 떨어지는 free fall 타입입니다. 어떤 예전에 어떤 선원들은 저거 타다가 목뼈 부러져 가지고 돌아가신 분도 있거든요. 저거 진짜 목숨 걸고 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컨테이너나 그런 것처럼 양현에 저렇게 생긴 라이프보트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자동차선 타고 나서부터는 이제 저렇게 생긴 라이프보트 타기가 정말 어렵네요. 오늘 이렇게 라이프보트와 레스큐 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